부차 수보리야, 또한 수보리야, 보살의 경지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보살은 어법의 응무소주 행어보시해야 할 것이니, 즉 일체만법, 여기서 법이라는 게 뭡니까? 색성향 미촉법입니다. 색성향 미촉법이라는 게 뭐예요? 나 외의 일체는 이게 다 색성향 미촉법이야. 안 그래요? 이 바깥에 나타나 있는 거 전부 따지보면은 색, 소리, 향, 맛, 여기 촉감, 이걸 떠나서 없는 거예요. 다 그거예요. 그러니 보살이 즉 어법의 응무소주 행어보시, 이 색성향 미촉법에 조금 더 마음을 두지 않고 보시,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육바라밀을 행할 것이니 그러는 거야. 여기서 보시만 했으니까 뭐 보시만이 얘기하는 게 아니야. 추호도 마음에다 두질 않고 불응주색 색심이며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할 것이니, 즉 색성향 미촉법에 조금도 마음을 두지 말고 보시를 하되 인욕을 하되 지계를 하되 선정에 들되 또 정진을 하되 그리고 지혜가 생기되 제 마음을 거기다가 주어질 말아라 이 말입니다. 수보리야, 보살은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할 것이니, 이렇게 어떤 상에도 머물지 않고 모든 수행을 다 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행을 한다는 상마저도 없어라 이 말입니다. 내가 금강경을 공부를 한다, 금강경 공부한다는 상마저도 여의하라 이 말입니다. 다 놔버리고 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 아무 걸림이 없고 막힘이 없어. 아이고, 약 보살이 이렇게 무주상 보시하면은 기복독이 불가사량하니라. 왜? 아까 뭐라 그랬어요? 무주상이 뭐라 그랬어? 이렇게 상을 다 놔버린 걸 허공과 같다 그랬죠? 그게 바로 복독이 허공과 같아져. 그러니까 무량무변한 거지.
그런데요, 불교에서 이렇게 가르치는데 불교처럼 또 상 많이 내는 게 없어. 그게 이 위선이다 이 말입니다. 위선. 일본의 유명한 도겐다이시라고 있어. 도겐다이시, 도원대사 하면 아주 일본서 한 600년 전, 500년 전에 유명한 스님이야. 큰 스님이야, 일본서. 도원대사, 도겐다이시. 이 사람이 하루는 그 엔간지라고 영안사 거기서 있는데, 거기 이제 그 경도의 큰 절이기 때문에 담이 이렇게 창경원처럼 그냥 이렇게 있잖아. 시내 안에 있는데. 여기 문이 있고. 근데 하루는 볼 일이 있어서 추운 겨울에 나왔네요. 나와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글로 이 모퉁이로 돌아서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 어떤 거지 아이가 말이야, 그 추운 겨울에 눈보라가 치는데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그냥 팔팔 떨고 그냥 웅크리고 있어. 그 하도 와서 스님이 말이야 안 돼서서, 야, 너 이 추운데 여기 이렇게 엎드리고 있냐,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가지고 자기가 입고 나온 옷을 벗어서 전부 입혀줬어. 야, 너 추워서 어떻게 저거 하냐고 말이야. 가지고 이 가사 겉에 옷서부터 그냥 전부 벗어서 그냥 개를 그냥 전부 싸주고. 그러니 뭐 옷을 빤스만 입었으니 어떻게 해. 그 도로 들어간 거야. 도로 나오는데 그 추운 데서 떠는데 그 옷을 말이야 그렇게 입혀주고 그랬는데, 이놈이 네 15살 먹은 놈인데 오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어. 그 추운데 내가 옷을 들고 가서 주는 게 아니라 내 옷을 벗어서 입혀주는데, 에? 아, 그러면 이놈이 참 고맙습니다. 뭐 인사라도 할 텐데 말 한마디 없어. 그냥 앉아있는 거야. 그래서 이만큼 오다가 도로 갔어. 야, 이놈아. 그냥 내가 보다시피 임마 내가, 에? 옷을 들고 온 것도 아니고 내 옷을 벗어서 그래 널 이렇게 입혀주고 막 그러는데 너 너무 고마운 것도 모르냐? 이놈이 한다는 소리가 뭐라 그냥 고맙기는 스님이 나한테 고맙다고 그래야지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래? 아, 이놈아 내가 이거 벗어주지 않았냐고 말이야. 그러니 스님은 나한테 이런 옷을 보시를 했으니 그 공덕이 무량무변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러니 나로 인해서 그런 엄청난 공덕을 줬으니, 내가 공덕을 짓게 해줬으니 스님이 나한테 고맙게 해, 고맙다고 그래야지. 나는 빚만 지지 않았느냐 이 말이야. 에?
근데 큰 스님이라고 나는 알고 있는데 그래, 큰 스님이 나한테 이거 보시를 했으면 한 걸로 끝나야지. 그 가다가 돌아와서 넌 막 나 그래 네 고맙다는 소리도 못하느냐. 그 큰 스님이 어떻게 무주상 보시도 모르냐고 말이야. 무주상도. 아, 금강경 제4품, 제5품에 나오는데 그것도 모르시냐고. 그리고 돌아와가지고 공치사를 해야 되느냐. 아, 이놈이 딱 그러네요. 아, 여기서 이 스님이 그냥 일본에서 큰 스님인데 이 소리를 듣고 그냥 얼굴이 시뻘개지는 거야, 그냥. 얘한테, 이 어린아이한테. 에? 아, 보시를 했으면 하고, 아, 부처님이 뭐라 그래? 뭐라 그러셨냐, 이 말이야. 에? 그거 한 걸로 끝나라, 이 말이야. 그걸 왜 공치사를 해가지고 그걸 까먹냐, 이 말이야. 복덕을 지어놓고는. 아, 여기서 이 스님이 크게 깨달아. 내가 참 모자라도 아직도 정말 모자란 놈이구나. 예? 그래서 정말 얼굴이 부끄러워서 그 어린 거지아이한테 그런 소리를 듣고 그냥 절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다가 이렇게 보니까 그 녀석이 없어. 옷만 입고 그대로. 이 문수사리가 화연해가지고 너는 아직도 공부가 멀었다 이 말이야. 에? 아직도 공부가 멀은 거다 이 말이야. 뭐 상을 내냐 이 말이야. 허공같이 부처님이 그 색성향 미촉법, 불응색 색심이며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 곳에도 머무는 바 없이 허공같이 그런 마음으로 되라 그랬는데, 뭘 큰 스님이라는 게 말이야. 옷 좀 벗어주고 왜 근데 그게 고마운 것도 모르냐 그리고 와서 따지냐 이 말이야. 그게 참 잘못됐잖아. 그래, 사람이 말이야, 우린 중생이기 때문에 사실 상을 안 내기가 정말 어려운 거야. 상을 안 내면 뭐 부족해. 근데 요런 거를 들어가지고 깨달아가지고 덜 내라 이 말이야. 좀 덜 해라 이 말이야. 예? 예? 공치사를 해도 하지 말아라. 공치사 같은 거. 특히 이런 법회나 이런 데서요, 그 설치고 뭐 해가지고서는 남들이 싫어하는 그런 저걸 하고 하면은요, 그게 큰 그 저거라고 말하자면 오중재에서 뭐가 이제 오중재. 오중재 중에 승단을 해치는 게 파괴하는 게 오중재의 하나 아니냐 이 말이야. 이 법회를 그렇게 하고 법회의 분위기를 흐리게 하는 것도 오중재의 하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상을 버려야 돼.
내가 여기서 그런 얘기 했었죠. 청량사 법회를 하는데 청량사 법당을 새로 지었어. 그래서 아직 칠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있는 거야. 보니까는 석가래 기둥 뭐 여기에 전부 보시한 사람들이 기둥에도 그 쓴 게 그대로 있어. 이제 아직 저걸 안 해서. 동아 아파트, 용산구 동아, 신동아 아파트, 몇호 몇동 아무개 이렇게 그대로 있더라고. 석가래 그런 게 자기가 보시했다고. 그게 그대로 있더라고. 이제 아직 저걸 안 해서. 그래서 내가 그분들 보고 거기서 법회하면서 그랬어요. 이거 참 이거 얼마나 어리석으냐. 이 용산구 뭐 신동아 아파트 몇 동 몇 호 아무개 보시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부처님이 만약에 그 보시한 공덕으로 거기다가 복을 갖다 준다면 복을 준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게 일로 응암동으로 이사를 왔으면은 거기 가서 주소를 또 고쳐야 할 거 아니야 이거를. 왜? 복덕이 자꾸 일로만 가고 여기는 안 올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에? 에? 석가래도 그렇고 뭣도 그렇고 이게 얼마나 상을 만들어내는 거냐 이 말입니다. 근데 또 그렇게 해야 보시도를 많이 하거든. 그럼 절에서 또 그걸 하는 거야. 나타내 보여주는 거야. 아, 누가 기둥했다, 대들보했다, 뭐했다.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런 소리 했어요. 어? 아, 여기다 이거 왔으면, 이게 여기다 써놨으면, 응암동으로 이사 왔으면 거기 가서 여기다 이거 베껴가지고 다시 써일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응암동이라고 뭐해. 딴 데로 가지 않냐 이 말이야. 자꾸 복덕이. 그 금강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절마다 그게 아니야. 이렇게 상을 만들어. 내가 뭐 하다가 이런 소리 했죠? 수보리아 유나옥 동방허공을 가사량부라. 수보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동방에 이 허공을 너 가히 측량할 수가 있겠느냐? 불이 아니다 세존아. 허공이라고 하는 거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데 무슨 수로 허공을 측량을 해? 응? 수보리야, 남서북방 상하 허공을 가사량보라. 수보리야, 동서남북 상하 시방세계라고 그래. 이거는 이 허공을 가사량보라. 이게 얼마나 되는지 측량할 수가 있겠느냐? 불이 아니다 세존아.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하면요, 허공이라고 하는 건 뭐냐? 상이 없는 거야, 상. 허공은 큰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고, 허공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야.
허공은 시작이 없고 끝이 없어. 그러기 때문에 허공은 생하는 것도 아니고 멸하는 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뭐 우주를 창조해? 우주를 창조하기 전에도 허공이야. 허공은 그대로. 우주가 다 멸해도 허공이야. 왜? 허공은 생멸 자체가 없는 건데. 아니, 유다 무다, 전후 유무 시지산 기지 생멸, 이걸 다 떠난 게 허공이야. 응? 그러기 때문에 허공은 어떠한 청황 색깔도 없고 뭐도 없고 보이는 것도 아니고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뭐 본다 안 본다 이런 걸 다 떠난 자리야. 그러한 자리가 이 마음에 있어. 그거를 본심이라 그리고 불심이라 그리고 불성이라 그리고 여래라 그래. 그게 진짜 나야. 수보리야, 가사량불아 불이 아니다 세존아. 수보리야, 보살의 무주상 보시복독은 역부여시하여 불가사량하니라. 수보리야, 보살의 이 보살의 경지를 수행하면서 이렇게 허공 같은 마음이 됐을 때 보시를 하고 지계를 하고 인역을 하고 뭘 했건 허공 같은 마음, 아무 곳에도 주하는 마음이 없는 거지. 그게 이게 바로 불응주색 색심이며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색심이라 이 말이야. 이 앞에 얘기한 생심이라 이 말이야. 색성향 미촉법 어디도 마음이 머물지 않은 그런 경지, 이걸 응무소주 이생심이라고 그랬죠. 이런 경지에서 보시를 해도 하고 이런 경지가 돼가지고 이런 경지에서 보시를 하고 뭐라고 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복덕이 허공과 같아. 무량무량이야. 허공은 끝도 없고 한 시작도 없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1,000만 원 보시를 했다 이 말입니다. 절에다가 1,000만 원 보시를 해놓고는 내가 1,000만 원 했는데 저 중이 근데도 나를 말이야, 내가 1,000만 원씩이나 했는데도 어떻게 날 보는 게 뭐 저러냐, 똑같이 취급하냐, 나는 1,000만 원 했는데. 그래가지고 상을 내게 돼. 내가 1,000만 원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1,000만 원 하는 공덕이 자꾸 상을 내니까 자꾸 까먹고, 나중엔 800만 원, 700만 원 남고, 나중엔 500만 원, 나중엔 100만 원 남고, 나중엔 적자가 돼버려요. 예? 이렇게 돼.
이거를 그냥 다 하면 많고 적고가 없어. 무주상이 되면은 그 공덕이, 그 목독이 무량무량한 건데 왜 상을 내냐 이 말입니다. 상을 내. 무주상 보시. 이게 참 우리 공덕 무한으로 무량무변한 공덕을 짓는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어려우면 무척 어려운 거고 쉬우면 아주 쉬운 거예요. 무주상 보시. 내가 얘기 하나 해야지. 무주상에 대해서. 초장왕의 전령이기 안군신이라는 내 얘기를 했다 이 말입니다. 촌나라 장왕이, 촌나라의 유명한 초장왕은 춘추 전국시대 5패의 하나야. 그렇게 훌륭한 왕이야. 훌륭한 임금이야. 촌나라에. 그 장왕이 관끈을 끊어서 자기 신하를 안심시켰다 하는 게 있어. 초장왕의 전령이기 안군신이라. 이 뭐냐? 촌나라 장왕이 말이야. 하루는 근데 이제 촌나라 장왕이 신하를 딱 이 경이로는 경이로 같은 큰 누각에다가 신하를 딱 모아놓고 연회를 베풀어. 연회를. 근데 그때 거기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말이야. 어떻게 하다가 그 전에 그 궁 후궁의 후원 별당을 어떻게 가게 됐다가 촌나라 장왕의 그 왕비를 보게 됐어. 봤는데 딱 정말 천하일색이야. 경국지색이야. 일고의 경인성이요, 재고의 경인국이야. 한 번 쳐다보는데 성이 기울어지고 두 번 쳐다보면 나라가 기울어질. 그렇게 우리 집사람 같아. 어? 그래가지고 이놈이 이 신하가 그때 그걸 한번 보고 와가지고서는요, 세상에 정말 저렇게 아름다운 여자도 있나. 이게 저거 여기에 배겨가지고 상사병이 걸렸네요. 잠시도 있지 못해. 그 지금까지 이게 뭐 상사병이 걸리거나 말거나, 아, 왕비인데 중전마마인데 지가 뭐 어떻게 뭐라 그럴 거야? 에?
뭐 핸드폰으로 뭐 어디서 뭐 어느 다방에서 만나자고 그럴 거야. 뭐 어디로 나오라고 그럴 거야. 꼼짝 못하는 거야. 그 상사병이 걸리다시피 했는데 하루는 초나라 장왕이 그 누각에 탁 신하들을 모아놓고 연회를 베푸노. 근데 그때 마침 말이야 저녁인데 큰 대초를 말이야 수백 개를 쫙 켜놓고 그리고서는 술잔을 돌리는 거야. 그 술을 마시고 저거 하는데 그때 보니까 왕비가 옆에 나와가지고 그 왕 옆에 앉아 있는데 신하가 다시 한번 그 여자를 봤으면 봤으면 했는데 거기 나왔네요. 이야, 그걸 그냥 그 촛불 대초가 그냥 크게 켜져 있는 그 속에서 그거 보니까 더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이야, 거기 그냥 뭐 정신을 잃었어. 그런데 그때에 갑자기 그냥 동남풍이 그냥 불어닥쳐가지고 말이야. 검은 구름이 뭉게뭉게 바람이 지둥지둥 번개가 번쩍번쩍 뇌성이 우르르 하더니 그냥 시커멓게 흐려가지고 그냥 엄청난 소나기가 길 쏟아지면서 바람이 그냥 그렇게 불거더니 그냥 그 엄청난 그 많은 촛불이 다 꺼져버렸네 그냥. 지척을 동방할 수 없는 지암절벽이야. 근데 그때 그놈은 말이야, 야, 내가 생전에 말이야 저 여자 손 한 번 만져볼 수 있겠느냐 이 말이야. 말 한 번도 걸지 못하는 방인데. 그래서 이놈이 말이야 그 깜깜한 틈을 타고 이 순간 아니면 그 여자 손 한 번 만져보지도 못할 거다. 그리고서는 그냥 몰래 그냥 뒤로 기어가지고 거길 갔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더듬어 보니까 여자 옷이니까는 야, 왕비구나. 그래가지고서 그냥 몰래 허리를 안아봤어. 끼안았어. 그러니까 그님이 간땡이가 보지. 아무리 저건들 그래 중전 신하가 중전마마의 그 허리를 안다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그냥 중전마마가 깜짝 놀랐지. 자기를 지금 건드릴 사람은 여기서 왕백기 왕 외에는 어느 놈도 나한테 감히 손을 대냐 이 말이야. 근데 왜 중전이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그냥 악하고 말이야 그 자신없게 소리를 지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따귀를 때릴 수도 없고 뭐 어떻게. 그래서 그 관, 그 벼슬아치를 관 끈을 그냥 딱 끊었어. 그냥 이놈이 정신이 차려가지고서 그냥 싹 해가지고 그 깜깜한 틈을 타서 뒤로 와서 도로 앉아 있는데 이제 죽은 거야. 에? 감히 상감에 그 중전마마를 그렇게 했으니 이게 뭐 죄까지는 배겨. 그럼 어떻게? 근데 이 왕비가 상감한테 얘기하는 거야. 상감, 왜 그러시오? 지금 이 자리에는 아주 불측한 놈이 하나 있습니다.
그놈이 어떤 놈인데? 그놈이 모르긴 몰라도 성상현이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니, 성법사 같은 놈이래. 아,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게 무슨 소리요? 이 깜깜한 틈을 타가지고 나를 욕을 베려고 오는 놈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관끈을 끊었으니 지금 불을 켜면은 그 자식은 뭐 금방 그냥 관끈을 어디서 구해서 마련해 나타날 겁니다. 중보를 주십시오. 그 장왕이 생각하니 참 그래 이 깜깜한 틈을 타서 감히 신하가 그 중전 마마를 그래 건드리려고 오는 그런 놈이 어디냐 이 말입니다. 그 불을 켜라. 이제 바람도 다 자고 그래서 그러다가 불을 켜는데 상감이요, 불을 켜지 말아라. 그리고서는 명령을 내리는 거야. 여기 앉은 신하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관끈을 전부 끊어서 나한테 바쳐라. 이 앞에다가. 그 깜깜한 속에서 왕명인이 어떻게 해요? 신하들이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전부 관끈을 끊어가지고 왕한테 갖다 앞에다 전부 싸놓고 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그 다 한 다음에 불을 켜라 그래. 그 불을 켰어요. 불을 켜니 전부 관끈을 끊어서 갖다 바쳤으니 어느 놈이 그런 줄 알아? 안 그래? 다 관끈이 없으니. 그래도 이 왕이 술잔을 돌려라 그래. 그 전부 그냥 술잔을 돌리고 술을 마시고 노는 거야. 참. 그러니 만일에 불을 켜가지고 관끈이 끊어진 놈을 알아가지고 너 성상현이 네가 그럴 수가 있냐? 그러나 내 너 한 번은 용서를 해준다. 암만 용서를 해줘도요, 누군지를 아는 이상은 그거는 엄청난 부담이 되게 돼 있어. 안 그래요? 용서를 암만 해줬다고 하더라도. 그런데 이거는 왕이 용서한 바가 없어. 그러면서 용서가 안 된 게 없어. 용서한 흔적이 없으면서 용서를 안 한 것도 없어. 용서를 안 했으면 그럼 죽게? 그런데 용서를 했으면 누군지 알게? 한 적도 없고 안 한 적도 없어. 그러면 용서를 받은 적도 없고 용서를 안 받은 적도 없는 거야. 에? 아, 그리고 술잔을 돌리라 그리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술잔을 돌리고 술을 마시는 거야. 이게요, 무주상 용서야. 에? 무주상이야. 아무 상이 없어. 뭐 용서해줬다, 용서했다고 하는 그런 것도 없어. 그러면 용서가 안 됐느냐? 그 사람은 안 된 게 그냥 그대로 같이 술 먹고 놀게 되냐? 얼마나 멋있어.
참 이게 초장왕의 전령이 안군신이라는 거야. 촉나라 장왕이 관끈을 끊어서 그 신하를 안심시켰다. 이게 바로 무주상이라는 거예요. 에? 참 멋있는 사람이야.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 멋낸다 그래가지고 그냥 귓구녕에다 그냥 자전거 바퀴 같은 거나 달고 댕기고 말이야. 참 이런 멋을 알아야 돼. 그래서 그 큰 스님들이 뭐라 그래요? 인생을 멋있게 살아라 그런다 이 말이야. 멋있게 살려니까 진짜 그냥 자전거 바퀴 같은 거나 귀에다 걸고 댕기는 건 줄 아는데, 그게 나중에 그래도 그 촉나라 장왕이 춘추 전국시대 5패 하나야. 참 그렇게 훌륭한 말. 응? 그런데요, 나중에 진나라하고 전쟁을 하다가 그 초장왕이 엉구렁태에 화공에 해가지고 빠져가지고서 그냥 말에서 떨어져가지고 죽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 그냥 촉나라 그때 군사 다 패해가지고 그냥 장군들도 다 도망가고 뭐 그냥 죽게 되는데, 그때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거기 빗발치듯 날라오는 화살을 헤치고 그냥 거기로 와가지고 왕을 그냥 탁 잡아 끌어가지고 말에다 태우고 탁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 위험한 데를. 그래서 한참 와가지고 위험을 벗어나가지고서 너는 누구냐 하니까 아무개입니다. 그래. 그래 너는 네 목숨이 아깝지도 않으냐. 그 어려운 데를 어떻게 들어와서 너 나를 구해주느냐 하니까 저는 이미 죽은 몸입니다. 그래. 이게 뭐냐? 그게 무슨 소리냐? 나는 지금 덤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해. 내가 바로 제가 그때 그 왕비 중전을 욕을 베려고 했던 놈입니다. 이 말. 그러니 그때 이미 죽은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상감께서 전부 관건을 끊어서 나한테 바치라 그래가지고 누가 했는지 그걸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냥 용서한 바 없이 용서가 되고 이렇게 됐어. 그때 그랬으니 이 은혜에 참 말할 수가 없다 이 말. 그 무주상 이런 저거는 그게 금방 돌아와. 그때 그놈을 죽였으면 이번에 죽었지. 저도 공양받지 못하고. 안 그래? 참 이게 금강경을 잘 해보면, 그리고 금강경을 잘 들으면 진짜 편안해지면서 마음이 열리게 돼 있는 거야. 이게 금강경이라는 게. 에? 수보리야, 보살은 다능 여속요주할 것이니라. 수보리야, 보살의 경지를 수행하는 사람은 진짜 이렇게 내가 지금 가르쳐준 바 그대로만 하면은 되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을 비워도 비었다고 하는 마음마저도 없는 그 자리로 가면은 나중에 가서는 뭐가 되느냐? 비울 마음도 본래부터 없었다는 걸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 마음도 비운 바가 없어. 이런 경지로 가는 게 바로 금강경이에요. 이게 내가 내 마음을 조복하는 거야. 항복시키는 거야.